안녕하세요, 선댕입니다. 오늘은 레고 시티 캠핑카를 준비해봤는데요. 닌자고 같은 좀 싸우는 제품 말고 이번엔 평화로운 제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여러분은 캠핑을 좋아하시나요? 저는 어렸을 때 벌레 때문에 싫었는데 지금은 좋습니다. 그러면 일단 조립을 계속해서 해보죠. 이게 편집하기 전에는 무려 30분이나 되는데 이제 이렇게 잘라서 이제 1, 2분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 조립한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이제 조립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. 옛날 시티는 되게 예뻤는데 2020년 시티는 개인적으로 저 선댕 마음에는 안 들었습니다. 근데 2021년 캠핑카 제품은 굉장히 예쁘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영상 다 보셨으면 구독과 댓글 한 번씩 적어주세요.